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칠월 육일 속회공과 시편 칠십오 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 이야기를 살펴보면은 시편 칠십오 편은 그 저자가 나와 있습니다. 아삽의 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삽은 원래 다윗 시대의 찬양 대장이죠. 그 사람이 쓴 시일까 한번 확인해 보아야 되는데, 어, 시편 칠십오 편은 시편이 총 다섯 권의 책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제삼 권에 속합니다. 제삼 권이 지난번에 나누었던 시편 칠십삼 편부터 시편 팔십구 편까지가 제삼 권인데, 이 다섯 권의 책은 역사적 시기를 기준으로 해서 나누어집니다. 제삼 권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멸망하는데 그 멸망 전후를 기점으로 쓰여진 시들을 모아 놓은 것입니다. 음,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칠백이십일 년에 멸망하고 그 이후 남유다도 계속해서 앗수르의 침략을 받게 되죠. 그리고 결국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어 이제 멸망을 하게 되는데, 그런 이제 적들의 침입이 잦은 그때에 쓰여진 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시편 칠십오 편에 쓰여진 그 시기를 히스기야 왕 때로 봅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제십삼 대 왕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과는 엄청난 시간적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아삽은 다윗 시대의 찬양대장 아삽이 아니라 그의 후손, 아삽의 후손이 쓴 시다, 그렇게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어, 남유다 제십삼 대 왕 히스기야 왕 때의 어, 역사적 배경을 보면은 앗수르가 어, 사마리아를 수도로 삼았던 북이스라엘을 멸망을 시켰고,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남하해서 남유다까지 이제 침략을 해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앗수르의 왕은 산헤립이었고, 어, 산헤립은 랍사게를 앞세워서 예루살렘을 포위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을 엄청나게 모욕하게 되고, 어, 그때 히스기야가 이사야와 함께 기도함으로 앗수르 대군을 하룻밤 사이에 물리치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편 칠십오 편의 장면은 어, 시편 칠십사 편과 같이 찬양시로 분류가 됩니다. 그리고 소제목으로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그렇게 되어 있는데, 알다스헷은 어, 정확히 말할 수는 없지만 그때 당시 불려졌던 노래의 제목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시편 칠십오 편의 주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아, 앗수르와 같은 이방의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이방 나라, 그 악한 나라, 그 교만한 나라를 심판하신다. 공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에 보면은 오만한 자가 등장을 하고, 그리고 어, 뿔을 높이는 자가 등장을 합니다. 어, 성경에서 보면 특히 잠언에 보면 교만한 자, 오만한 자를 하나님 얼마나 미워하시는지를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시에 등장한 오만한 자는 어, 자신을 하나님의 위치에 올려놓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그것을 오만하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즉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우리는 교만하다, 그리고 또는 오만하다 얘기를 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도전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악하게 여기는 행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 오만한 자는 바로 앗수르 제국의 산헤립인 것이죠. 어, 그리고 어, 악인들의 뿔을, 뿔이 등장을 하는데, 이 악인들의 뿔은 오만한 자들이 어, 행하는 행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악인이나 오만한 자는 같은 의미인데, 이 오만한 악인들이 뿔을 높이 든다라고 하는 것은 어, 뿔은 능력과 힘, 위엄과 영광을 의미하는데, 따라서 뿔을 높이 든다라고 하는 것은 어, 하나님에 대하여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자신 하나님 위치에 서서 거만하고 오만하게 행동하는 그런 인간의 교만한 행동을 가장 잘 나타내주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을 이 악인들에게 행하시고 하나님은 의인들을 높이시고 악인을 멸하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말씀 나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찬양 기, 시편 기자가 주님께 반복해서 감사하고 사람들이 주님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시편 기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감사의 내용으로 시가 시작해서 감사의 내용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이유는 어, 명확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어, 기이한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이한 일은 무엇이냐면은 정한 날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날에 반드시 심판한다, 바르게 심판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주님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시편 기자가 주님께 반복해서 감사하고 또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그 약속대로 불의한 자들, 악한 자들을 바르게 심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문제, 하나님은 오만한 악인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하는 의인에게 각각 어떻게 하시냐요? 시에 보면은 오만한 악인이 등장을 하고 또한 의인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은 칠 절 말씀에 보면 재판장이 되신 하나님께서는 악인은 낮추시고 의인은 높이신다. 그리고 십 절에 보면은 악인들의 뿔은 다 베어버리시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즉 악인은 하나님이 멸하시고 낮추시고 또 반대로 의인은 하나님이 높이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다지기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의한 세력의 압제와 공격을 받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음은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의로우신 재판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인과 의인을 공정하게 판단하시고 악인의 교만을 반드시 꺾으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심판 날에 악인을 멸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실 것을 믿으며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뜻에 충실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신뢰하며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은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는 힘이 됩니다. 주님만을 찬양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성도를 주님이 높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